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제로엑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제로엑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72.10K, 최저가 70.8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71.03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로엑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로엑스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디지털 자산을 위한 탈중앙화 거래소 DEX 플랫폼입니다. 제로엑스 프로토콜을 이용하면 smart contract를 통해 이더리움 디지털 자산을 P2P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제로엑스 토큰은 제로엑스 플랫폼 내 거버넌스 권한 부여 및 예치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제로엑스는 현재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같은 레이어 1 플랫폼에도 서비스를 출시하며 더 많은 사용자들을 유치하는 중입니다. 향후 제로엑스는 다른 레이어 1과 레이어 2 플랫폼에도 자체 프로토콜을 출시하고 거래 가능한 디지털 자산의 종류를 늘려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로엑스는 최근에 많은 활동을 통해서 생태계 확장에 나선 모습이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제로엑스 프로젝트 팀이 청사진을 보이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쟁글에서 제로엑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제로엑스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제로엑스는 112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업비트가 47%, 2위가 바이낸스 9.7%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서 절반 가까운 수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2018년도 상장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점 구간 확인하면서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오면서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2023년도부터 시작된 상승 기류는 올해 들어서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전 고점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갈아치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역사적인 신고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고 그 이후에 지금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게 이렇게 큰 폭의 상승 후에 조정, 그리고 반등, 조정, 그리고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단기적으로 삼각 수렴을 딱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우상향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꺾이기보다는 추세 전환되면서 완벽한 상승 기류를 탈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구름대입니다. 이렇게 구름대 하단 부위에서 놀다가 구름대를 뚫어주려는 움직임이 나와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만에 하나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이렇게 구름대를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역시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맞고 떨어진다, 이런 식의 가능성 역시 열어두면 우리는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즉 1차적으로 상승했을 때 일부분 뭐 절반이든 3분의 1이든 익절하시고 상태를 본 후에 좀 꺾였을 때 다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는 그런 전략들을 좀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세가 이탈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역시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추세 이탈 시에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제로엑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제로엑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제로엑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